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거 찍어주는 이유는, 자, A라는 친구가 있는데 B라는 친구를 공부를 도와주고 싶대.
음,
본인은 삼 등급이래.
네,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등급이 훨씬 낮지, 공부를 거의 안 했으니까.
네,
그러면 칠 등급이고. 그러니까 뭐 삼, 사고, 칠, 구고, 그죠?
네,
어, 칠, 구. 그러니까 A도, A가 B를 도와주기 위해서 질문을 하니까 A도 공부하면서 B도 도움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물어봐서, 솔직히 지금 삼 등급 이상은 이고 너는 삼 등급 밑에인 상황이잖아.
네,
공부를 시작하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어때? 그럼 도움이 되나? 이렇게 보면 얘네 둘 다 도움 되겠지.
네.
이 친구가 거의 꼴등 수준인데 이 친구를 위해서, 그지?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좀 기특하잖아.
그렇죠.
음, 그래서 내공장냠 안 해요. 여기다 댓글에다 써요. 내공 안 드려도 안 주셔도 돼요. 어, 사람들이 내공냥냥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게 뭔 얘기인지 했어. 그냥 답변을 하면 삼 점인가 오 점 주더라고, 내공.
아하, 네,
아, 그거 안 받아도 되는데. 자, 어쨌든 질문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고이 된 친구네요.
음,
아, 그럼 고일에서 고일을 지나갔고 고이 되면 또 쉽진 않네, 그지?
네,
이 친구가 진짜 착하고 예쁜데 왕따로 잠깐 학교 쉬고 공부도 놓고 슬프네, 그지?
네,
그래서 기초가 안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이건 다, 그죠? 네, 공부로 학교를 쉬고 공부도 좋고 그래서 아, 요거는 안 써주는 게 더 좋았을 텐데, 그지? 어?
네,
어쨌든 기초가 안 잡혔어요. 그러면 일 번 기초 잡는 법 답변을 하려면. 자, 이 번 미용, 미용 예체능 계열이라 공부도 안 하고 놀다가 이번에 공부 좀 한다고 그러는데, 그치? 어, 예체능 계열이래. 아, 그러면 기본 공부만 하면 되네, 그치? 기본 기초에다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줘야 되네, 그치?
네,
근데 이제 예체능에 맞춰서
음,
이 친구가 무단지각도 있고 출결처리도 많아서 생기부로는 좀 쉽지 않, 않을지도 모르겠네.
네,
아. 그런데 이거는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이렇게 무단지각이 많다가 공부를 시작을 하고 출결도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 어필할 수 있어요. 저는 이랬는데 이런 느낌으로 돼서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하면 입학사정관한테 어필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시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첫 번째 팁, 지금부터 출결도 제대로 하고 공부도 조금 조금 해서 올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 등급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사 등급까지 올리잖아요. 고삼 때.
네,
그러면 한 오 등급 대학은 다 시험 볼 수 있고 굉장히 유명해요.
음,
유망해요. 이걸 삼 등급까지 올리잖아요. 그럼 사 등급 대학을 다 시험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예체능으로 미용은 다 들어갈 수 있을걸?
미용 대학이.
그죠? 어, 전문대나 뭐 이런 데 갈 때.
아, 네.
그러니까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 성적 자체만 가지고, 성적 가치만 가지고, 올라간 성적만 가지고도 어, 면접 없이도 그냥 보는데 되게 많으니까. 그치? 출결사항을 이게 면접을 안 하고 빼줘서 몇 점 마이너스 일 점 되더라도 한 과목만 잘 보면 커버되는 경우 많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내신이 최우선이니까 내신 집중하자는 말은 잘 해줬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정시 점수로도 가기도 하는데 정시 나오기 전에 다 이렇게 수시를 써서 합격을 해버리면 더 쉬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수시 인원을 잘 뽑아요.
음,
왜? 정시 안 올 수도 모르니까 미리 확보를 해놔, 인원을. 그런데 이 수시, 수시 점수가 굉장히 높지 않을 때도 있어. 경쟁률이 줄으면, 저 떨어지면 그냥 내면 붙는 경우도 많이 있어.
음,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절대 포기 안 하고 해야지.
네.
자, 우선 삼월 모의고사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오르게 해서 공부에 좀 재미가 들리고 싶다. 아이고, 그러면 기초도 해야 되고 시작도 해야 되고 얘는 또 안 하던 모의고사도 해야 되네. 그지?
네.
모의고사, 모의고사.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급격하게 점수 올리는 법. 그지? 아이고, 미안합니다. 민석씨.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어, 또 원하는 게 과목별 공부 방식. 헉. 그러면 사 번이 과목별. 바라는 게 되게 많지. 과목별 공부 방식.
네.
과목별 공부 방식이고. 그 다음에 제 스타일로 알려주고 싶어도 저는 삼, 사 등급이라 잘 모르겠어요. 그럼 삼, 사 등급까지 알려줘도 상관없는데 문제는 이런 거지. 나는 이렇게 해서 삼, 사 등급인데 얘는 압축해갖고 삼, 사 등급까지 따라오게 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다 이렇게 늘어져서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압축해서 이거를 속성으로 가르치는 걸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 이거 못하거든. 힘들고. 그래서 아, 과목별로 해야 되고 오 번은 압축 공부법을 해야 돼. 압축 공부법.
음,
그러니까 답변하기 쉽지 않아 이런 거.
네.
어떻게든 기초를 잡고 그 위에 성적을 올릴 수 있나 알려주세요. 그죠? 그러니까 기초를 잡는 것도 목표도 문제지. 목표를 어디까지 잡느냐, 그지?
네.
목표도 문제고. 근데 여기 있어. 여기 예체능 계열 미용 보내면 될 것 같은데 목표는.
음,
그러면 어, 팔 등급인데 삼, 사 등급이니까 이게 삼, 사 등급을 만들든지 한 사 등급, 현실적으로 사 등급 목표로 하면 되겠는데.
사 등급이면 충분히 미용대학 갈 것 같은데?
네.
사 등급을 목표로. 오. 그러니까 이게 칠, 팔, 구라고 그랬는데 칠, 팔, 구, 칠, 팔, 구. 공부를 하면 칠이 나오고 안 한 거는 구 나왔다는 거겠지?
네, 뭐 왔다리 갔다리.
공부를 하는 척하면 칠이고, 그러면 칠인데 이게 최종 목표가 고삼 때 사 등급이었지, 고삼 때.
네.
그래서 수시 쓸 때 전에까지 사 등급. 그러면 요거는 여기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오 등급이어야 되고, 여기는 현실적으로 지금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육 등급이어야 되네.
네.
어우. 그런데 최고 잘 볼 때가 칠 등급이었다는 거지.
그렇죠.
구에서. 그러면 칠 등급에서 육 등급 한 등급만 올려주면 된다는 거지.
네.
그러면 육 등급이니까 육 등급만 되면 되니까 다 맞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지.
네.
그러면 첫 번째로 당장 떠오르는 게 모의고사를 보면서 뭘 해야 돼? 이게 쉬운 문제인지 이게 어려운 문제인지 이걸 구분하는 걸 연습해야겠네.
음.
읽어보면서.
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다 포기하고 쉬운 문제만 푸는 거야. 수학은 좋거든?
쉬운 걸,
이 점짜리가 있으니까.
네. 쉬운 걸 다 맞추겠다.
이 점짜리만 맞추겠다라고 공부를 해야지.
네.
그제? 이 점짜리만 맞추겠다. 그러니까 영어도 그렇지. 어려운 부분은 포기하고 쉬운 부분만 하겠다. 근데 이건 왜 어려워?
이 점이요?
아니 영어. 일단 국영수로 하면 쉬운 거하고 어려운 거 어떻게 구분하냐고.
영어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그 찍는 연습을 하는데 탐구 두 과목이 있어. 자, 국어는 읽어봐서 본인이 문제를 쭉 읽으면서 어, 빠르게 읽어서 어렵게 느끼는 지문은 그냥 찍어버리고 쉬운 부분만 꼼꼼히 읽어서 집중해서 읽어봐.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음.
문제 푸는 연습을 해야 돼. 문제 푸는. 그러니까 시간 안에 다 풀고 최대한 쉬운 걸 골라서 다 맞추게.
음. 네. 으흠.
그래서 끝난 다음에 난이도를 확인해서 친구가 난이도를 확인해서 야 이거 상이야 맞췄네 그러고 아 하인데 이거 골라내지.
네.
그래서 난이도 하를 어떻게 고를 것인가.
음.
하나 중을. 이걸 연습하면 문제 선별되는 능력이 생기면 다 되게 도움돼. 니네도 필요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저도.
난이도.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게 말씀 듣는 분들 얘네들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독학재수생이나 어떻든 검정고시생이든 아니면 내신 공부하는 애들이든 문제를 상하, 상중하 난이도, 나는 상중하라고 하지 말고 등급별로 이건 구 등, 일 등급 난이도, 이건 이 등급 난이도 이렇게 등급별 난이도 상중하로 처음엔 하다가 이거는 등급별 난이도로 구분하는 시각이 딱 생겨야 이 등급, 일 등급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음.
난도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난도를 다 맞추는 연습, 그 시험 보는 연습을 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영어도 그 연습을 해야 되는데 국어는 장르마다 쉬운 게 다르지.
네.
음, 연습을 해야 되고 기초도 있어야 되고 있는데 영어는 그 지문이 한글로 되면 한글을 분석하든 뭐를 하든, 그지?
네.
한글을 해서 상상을 하든 뭐 하든 줄거리를 잡아가지고 찍는 거. 그 줄거리를 맞아서 확실히 맞는 거는 이렇게 체크하고 나머지는 한 번으로 쭉 밀기를 바라지.
음.
그래야 육 등급이 나오지.
네.
한 번으로 쭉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러니까 확실히 풀 수 있는 거 열 개만 골라서 풀고 나머지 쭉 밀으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지.
그럼요.
수학은 이 점짜리만 풀고 나머지는 한, 한, 한 줄로 쫙 물어야지. 그러니까 이 점짜리를 최대한 푸는 연습을 하고, 탐구는 요점 정리 읽어가지고, 그죠?
네.
이것도 쉬운 것만 확실한 것만 믿고 한 줄로 밀고. 그렇게 해서 자, 구 등급 칠 등급이는 기본 공부를 하되 시험 보는 자세만 바꾸면 육 등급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험 보는 자세.
음.
그래서 시험 보는 자세, 악착같이 쉬운 걸 찾아서 맞추자. 어려운 건 포기하고.
마냥 고속도로 만들지 말고.
아, 그래서 쉬운 거는 꼭 찾아서 맞추자. 읽어서 앞으로 읽고 거꾸로 읽고. 그래서 시험을 어떻게 보는지 그 보는 흔적이나 체크를 보고 친구가 시험 볼 때 이렇게 이렇게 읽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이 친구가 진짜 본격적으로 도와주려면 이 친구가 독해의 기술, 시험 보는 기술, 시험 보는 방법, 시험 보는 방법.
네.
이게 국어는 독해의 기술이고 수학도 그렇고 유튜브나 인강 이런 거 보면 시험 보는 방법이 있거든. 이걸 터득해서 이 친구한테 전수해주면 얘도 좀, 얘도 이 등급 갈 수 있는 실마리를 얻을 수 있고 얘도 찍을 수 있는 실마리를 얻을 수 있어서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음.
이해됐나요?
네, 이해됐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네가 시험 보는 기술을 터득해서 얘한테 한번 설명해주면 너도 구체적으로 되고, 얘는 시험 보는 기술이 아니라 생으로 지금 기본, 기반을 다져가잖아, 실력을.
네. 네. 기왕. 네.
그래서 얘한테 모의고사 보는 걸 네가 설명을 해주잖아, 과목별로.
네.
그러면 네가 구체화가 되는데 그걸 녹화를 하면 그걸 틀어놓고 나랑 얘기할 수 있어.
음.
근데 네가 나한테 얘기하면 너 걸려.
해야겠네요. 네.
왜 걸리냐면 선생님한테 얘기할 때 이거 하면 아 이거 하면 아 이거 이렇게 얘기할까 이렇게 고민하게 돼.
네.
그러니까 얘한테 모의고사를 설명해줘야 돼.
아. 음.
그러면 너는 녹화된 걸 보고 아 형은 저렇게 하는구나. 그럼 그걸 비교해서 나는 여기서 진화시켜서 이 방법, 이 진화시켜서 이 방법, 이렇게 연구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지. 이해되세요?
네.
자, 두 번째. 자, 모의고사는 이렇게 시험 방법으로 그냥 거의 끝나. 할 방법이 없어. 그런데 이게 기본 학습이나 기본 개념이 있어.
그러면 이 학생도 삼 등급이라는데 삼 등급에서 이 등급 올라갈 때 기본 개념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거든. 학습 용어라든가 기본 용언이라든가 기본 개념.
음,
기출비에 가면 공식이라든가 이런 거.
네.
요점 정리, 이렇게 기본 개념이나 요점 정리가 있어.
음,
이 요점 정리를, 요점 정리를 이 삼 등급 학생이 이걸 다 읽으면서 형광펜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체크하면서 해설을 글을 간단간단하게 써줄 필요가 있어. 이거는 이거 조심해야 되고 이건 조심해야 되고. 그래도 이 B가 이해를 못해. 그러면 이해 못한다고 그거를 얘는 뭐라고? 아, 다 설명해주세요. 그런 게 아니라 몇 번을 쓰고 정리하는 거야. 다, 단, 단. 이 요점 정리할 때 얘가 조금 중요한 거하고 덜 중요한 거 표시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
네. 음,
그래서 얘가 믿고 외워야 돼. 외운 다음에 요거 외웠는데 요거 모르겠어, 요거 모르겠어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러면 이제 한 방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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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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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이러고요?
어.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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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그러니까 얘는 개념을 충실하게 정리해서 좋았고, 얘는 그걸 받아서 외우고 필요한 걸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좋은 거야.
음,
그런데 얘를 얘가 설명을 얘를 이해를 못 시키면 얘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점검하는 데 좋아. 자, 봐봐. A가 공부한 전제로 B를 도와줄 수 있는 거야. 그지?
네.
일반적으로 얘만 도와주는 건 소용이 없는 거야.
음,
못해. 그래서 기본 개념을 해야 되고. 세 번째 이제 고이잖아.
네.
고이. 내신을 해야 되잖아. A가 필사적으로 빨리 요점 정리를 해야 돼, 내신을.
그래서 비가 올 수 있게요.
어. 그래서 B한테 줘야 돼. 그러면서 A는 문제풀이까지 해야 돼. 문제풀이를 하다 자기가 틀리거나 맞거나 뭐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러면 A가 질문할 때는 요 틀린 요거 봐, 나도 여기서 틀렸어 하고 샘플을 보여줘야 돼.
음,
질문하는 것만. 얘는 다 풀 시간이 없어.
저 읽는 것만 해도 시간 좀.
어, 요거만 달달달 되는데 이해가 안 돼. 해서 샘플을 보여주는 거야. 그런데 얘는 그것 때문에 내신을 땡겨서 공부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문제를 풀어야 돼.
네.
그러면 공부를 이 등급까지 할 수 있어.
음, 압축해서.
어. 자, A가 도움될까? B가 더 도움될까?
A요.
둘 다 도움돼.
둘 다.
얘는 칠 등급에서 삼 등급, 사 등급 올라가는 거고 오 등급 올라가는 거고, 얘는 뭐라고?
네. 네.
삼 등급에서 이 등급, 일 등급 돌파하는 거야.
음,
어? 자, 이렇게 정리했는데 얘가 안 받더라도 얘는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는 거고, 얘는 누가 안 도와주더라도 이렇게 시험 찍는 거 연습해야 되고 기본 개념 갖다 외워야 되고 내신 요점 정리 갖다 외워야 되는데 이걸 못 찾지.
네.
이 B는. A는 어느 정도 찾을 수가 있지. 삼 등급이니까.
네.
이해됐어요?
네.
내신. 자, 사 번.
자, 이 B는 노트 필기를 하면 이해가 안 돼. 근데 삼 등급이면 노트 필기 이해돼.
네.
이 A, B를 위해서 노트 필기를 칼같이 해야 돼. 다 정리하고. 노트 필기에다 추가로 자기 생각도 써야 돼. 이렇게 해서 추가 생각까지 써가지고 얘를 줘.
그럼 또 보고 외우고.
그, 그러면 보고 외우고 그 추가로 얘가 질문하는 건 찾아서 또 어, 정리해주고. 자, 노트 필기, 내신 정리, 기본 개념, 시험 방법, 문제로 샘플 이런 걸 주고 오 번. 그런 다음에 얘는 요점 정리를 만들고 이렇게 됐지. 주말에 만나서.
네.
얘는 얘한테 뭐를 해? 질문을 하는 거고 얘는 이 준 노트나 내신이나 기본 개념을 맞는지 답변을 해야 돼 얘한테. 그러면서 답변하면서 추가 설명도 해야 돼. 그러면 얘가 뭐가 돼? 달달 외워야 돼.
음.
얘는 못 외우더라도.
네.
이해됐어? 그러면 얘는 문제 내니까 부담이 없어.
네. 음.
그런 다음에 얘가 내는 문제 열 개 중에서 얘가 이거는 꼭 외워 하고 같이 얘기를 해주면 돼. 그런데 그냥 내면 힘들지.
네.
얘가 이거를 달라고 한 다음에 정리한 걸 달라고 한 다음에 요거 중요해. 그래서 형광펜을 치는 거야.
음.
이 형광펜 친 건 얘가 백 퍼센트 답변을 해야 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
음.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얘가 인강 본다고 그러잖아. 칠, 구 등급 인강 아주 기초 인간이 있어. 기초 인강.
개념부터.
아, 아주 기초. 국어는 뭐래서 그냥 뭐, 어, 어, 개념의 나비 효과 보든지 하고, 어? 영어도 아주 기초 해석하는 거 보든지 하고, 수학도 뭐 중학교 수학 전체 총정리 나오는 거 있으면 그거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 효율성 없어. 왜? 칠, 팔 등급, 구 등급은 인강을 소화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안 돼. 그래서 차라리 요점 정리를 기출비, 뭐 네이버에 기출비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수만이에 가서 요점 정리를 주고 여러 가지 요점 정리를 계속 바꿔서 주는 게 더 좋아.
음.
계속 읽으시라고. 기출, 요점 정리를. 이거 주기 전에 중요한 건 나도 체크해서 주고, 나는 그럼 한 번만 읽고 체크해서 주면 되지.
네.
그러면 A는 이거를 찾고 체크하니까 도움이 됐지.
네.
B는 이걸 외워서 도움이 됐지.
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음.
인강은 쉽지 않아. 그 다음에 팔 번 그건 가능해. 이제 A가 인강을 다 들어.
네.
노트 정리를 해.
네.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다 해줘.
음.
포인트 포인트를.
네.
그런 다음에 그 노트를 준 다음에 인강 들어봐. 이거는 가능해.
아.
이해됐어요?
네.
어? 인강 책자에다가 얘가 자세하게 추가 서비스로 해설을 다른 다음에 얘한테 주면 가능해. 근데 그것까지 해줄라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라나 A가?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그러면 니네 둘한테 이건 아이고 여기 있는 학생들한테 도움 준 거고, 자, 시험 보는 방법 얘한테 찍는 방법 설명해 줄 수 있지?
네.
쟤한테.
네.
자, 기본 개념은 내가 둘 다 주니까 안 해도 되지?
네.
요점 정리도 내신이니까 안 해도 되지?
네.
네 노트 정리를 얘한테 주고 참고하라고 보라고 할 수는 있지?
네, 예전에도 한번 줬죠.
어, 요, 요점 정리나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네가 정리한 걸 주고 야, 상희한테 문제네 이런 걸 해줄 수 있겠지? 그런 다음에 추가로 설명해주고, 그지?
네. 네.
그런데 인강은 본인 수준에 맞춰서 해야 되지? 근데 만약에 네가 인강 들은 걸 이렇게 노트 정리나 책으로 해놓는다면 충분히 쟤한테 주고 인강 이거 추천한다?
네.
할 수 있겠지?
네.
상호 관계에서 그러네.
네.
그러면 쟤는 일방적으로 받, 받는 것 같지만, 자, 다시 볼게. 네가 시험 방법 찍는 걸 녹화해놓으면 교정할 수 있지?
네, 선생님 보고 해주시죠.
아, 그 다음에 기본 개념 주는 건 됐고, 이것도 뭐야? 노트 정리 준 거 얘한테 주면 얘가 보면서 선생님 저 물어보면 이렇게 거꾸로 피드백 할 수 있지? 녹화해놓으면 모르는 것만.
네. 네.
그 다음에 뭐 어, 주말에 이렇게 질문해서 네가 얘 상에 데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좀 그래도 대화식으로 공부가 되지.
네. 네.
강제로 네가 점검, 네 점검을 위해서. 그럼 너 도움 받았는데 이 정도는 도와줄 수 있지? 형?
네.
에?
네.
네 저 도움 받는 게 맞는데 일방적으로 어떻게 보면. 인강 노트도 이걸 봤을 때, 자, 이럴 때는 이걸 들어야 되는데 못 들어갔으면 상혜야 이거 다 들어갖고 노트 정리해서 나 줘 하면 되지.
네.
네.
아, 그러면 아 이거 상혜가 다 노트 정리해가지고 어, 형 공부해야 되는데 너 어차피 이거 해야지.
네.
근데 네가 지금 더 어, 한, 그 바쁘잖아.
네.
얘는 이 년이고 넌 일 년이니까.
네.
그러니까 상혜가 이거 하면 야, 내 이 년이면 이거 했겠다라는 거 한 다음에 상혜야 이거 다 정리하고 노트 정리해서 달라고.
음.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보고 아, 나 삼 강하고 팔 강만 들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네.
아니냐?
그렇죠.
그렇게도 도움을 서로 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기초가 안 잡히는 고이 학생인데 여러 가지 하면 실패하는데 하나 권하면 요점 정리 기출비나 수만이에서 잡은 다음에 이거 스무 번씩 열 번씩 줄치게 하고 이거 줄치다가 모르는 거 이렇게 나오면 녹음하면서 설명해 주세요.
네.
녹음해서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그럼 한두 시간 동안 진하게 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녹음해주면 그거 달달달달 외워와 이렇게.
그게 제일 좋아. 그지?
네.
네? 그래야 이 학생도 그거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하고, 다음번에 이건 또 뭐야? 그럼 어? 그거? 어, 그건 이거야 하고 이렇게 설명해주면 아, 알겠다 하고 또 외우지.
네.
근데 이거 한 번 듣는다고 안다고 생각하면 천만의 콩떡, 만만의 콩떡이지. 그지?
그럼요.
그러니까 녹음해주고, 어? 녹음해주고 설명할 때는 항상 녹음해주고, 그러면 둘 다 내신이나 정시나 둘 다 도움이 될 거야.
음.
그래서 친구 도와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내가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들어본 다음에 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이렇게 몇 가지 하면 되는데, 됐나? 기초는 뭐라고? 요점 정리로, 그지? 시작은 줄치기로, 그지?
네.
그 요점 정리를 내가 찾아주는 거고, 그지? 수시든 정시든 수시도 내가 도와주고 정시도 내가 하면서 내가 발전하면서 도와줄 수 있다는 거고, 모의고사법은 풀이법 정리하면 좋겠고, 과목별 정리는 과목별 공부법 내가 유튜브에 찍어놓은 거 많으니까 거기서 좀 찾아보시고, 너무 많아서. 압축 정리 해나간다는 것은 이렇게 A 학생이 압축해서 B 학생에서 건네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죠?
네.
제일 처음으로 사-, 모의고사를 잘 보고 싶으면 이렇게 상중하별로 진지하게 시험 보고 찍어보자. 아는 것만. 내가 진짜 해설 보고 알 수 있는 것도 있, 있는데 그거는 맞추고 모르는 건 다 틀려보자. 찍어보자.
맞출 수 있는 것만.
음, 맞출 수 있는 것만 찾아보자. 몇 개나 되는지. 그죠?
네.
음, 오해할 수도 있고, 아, 아까워. 그럴 때 공부 시작해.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건 뭐라고요? 협업 수업.
음.
협업 수업에 대해서 녹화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